하늘 완전 맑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4일차 아침이고 오늘은 평소보다 좀 늦게 일어났어요. 어제 좀 투어하느라 좀 피곤했어가지고 지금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날씨가 해가 떴네요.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식 매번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나갑니다. 지금 12시 42분. 원래 나가려던 시간보다 살짝 늦어졌어. 지금은 카탈루냐 광장에 가서 바꿀 거 있어서 바꾸고, 그 다음에 자라나 스파 브랜드 있잖아요. 거기를 쇼핑을 한 다음에 다시 호텔에 와서 짐을 두고, 그 다음에 이제 람블라 거리랑 어디였더라? 람블라 거리 고딕지구, 그 다음에 해변가 이렇게 세 개 갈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나와서 카탈루냐 광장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어젠 진짜 그렇게 추웠는데 추웠다. 엄청 맑아요. 하늘 완전 맑죠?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되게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응? 엄청 딱딱해. 여러분 지금은 여기 엘코르테 잉글레스 백화점에 왔어요. 사람이 많군요. 지금 여기 푸드코트로 밥 먹으러 가려고요. 간단하게. 이따가 한식 좀 먹고 싶어서 지금은 이걸 먹으려고.
맨 위로 올라가면 된다고 했는데? 지하 1층도 오늘 들릴까 이따 들릴까 고민돼요. 혹시 백화점 1층은 화장품만 있어요. 우와, 여러분 이렇게 해서 먹는 거네요? 되게 신기하다. 여러분 여기 왔어요. 다행히 창가 자리가 있어가지고 앉았는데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저기 비둘기 보여요?
뭔가 이상해. 뿌른 건가? 원래 이런 거야?
그런 거 같아. 그럼. 아하. 이렇게 생긴 마트네요. 여러분 이건데 여기도 없네요. 여기 스페인 오렌지가 되게 달고 맛있더라고요. 네. 사과가 이렇게 크지? 여러분 여기는 이렇게 자전거 신호등도 있어요. 신기해. 이렇게 옆에가 자전거 도로가 따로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지금은 밥 먹으러 가요. 급. 한식 먹으러 가려고요. 근처에 있다고 해서 한식을 먹고 그 다음에 벙커를 갈 예정이에요. 벙커 지금 9시니까 얼른 먹고 벙커를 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김치찌개랑 시켰어요. 제육볶음이랑. 제육볶음. 양념이 되게 특이하다.
여러분, 밥 먹고 집에 가는데 갑자기 비가 와요. 한 9시 이후부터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에 있긴 했는데 일기예보가 굉장히 잘 맞네요. 근데 비가 이렇게 많이 온다고는 안 했던 것 같은데 너무 많이 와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얼른 집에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비가 많이 와요. 근데 아직 저 버스 안에 몇 분이 타 계시긴 하는데 저분들이 여기 주민이시면은 벙커를 안 가실 테니까. 여기가 엄청 꼬불꼬불한 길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없는데 다 보고 내려오나? 지금 시간이. 한국 분들이 진짜 많다고 했었는데 원래 여기가 핫플이라고 해가지고 요새 바르셀로나에 벙커까지는 못 갔고 여기가 바르셀로나 시내가 다 보이는 곳이래요. 근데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 어딨지? 여기 없는데. 날씨가 흐려서 잘 안 보이는 건가? 예쁘긴 하다, 야경이. 그리고 그 뭐지? 낮에 보면은 저기 지중해 바다까지 보여가지고 되게 멋있더라고요. 모리츠. 그러네? 너무 큰 거 아니야? 맛있겠다. 맛있어요, 여러분. 맛 아니야? 컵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여러분, 여기 옆에가 이게 공장, 맥주 공장이에요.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맛있어. 저 술 잘 안 먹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그 맛이야. 그냥 레모네이드에 알코올 살짝 들어간 맛? 이게 알코올이 2.7%밖에 안 돼서 그런가?
여러분, 이거 깔라마리 튀김 시켰어요. 그냥 오징어 튀김이네. 여러분 나왔어요. 이거는 엄청 크죠? 응. 소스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토마토야? 파랗게 나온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5일차 되고 지금은 9시 한 반 정도 됐는데 그 꿀국화차를 사러 마트에 지금 가려고요. 어제 갔는데 다 품절돼가지고 오전에 가야지 있다고 하더라고요. 친구가 사다 달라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지금 세수도 안 하고 나갑니다. 근데 비가 와가지고 얼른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빨리 갔다 와야지. 여러분, 지금 마트에 가고 있어요. 여러분, 비가 좀 와서 체크아웃하고 나가면은 좀 비가 오는 상태에서 좀 구경하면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부디 그 국화차가 있기를. 여러분, 아까까지만 해도 분명히 비가 왔는데 지금 비가 그치고 엄청 날씨가 좋아졌어요. 맑아졌어. 역시 난 날씨에 행운의 여신? 아닌데. 전 날씨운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건축인가? 아, 건축물.
오늘은 이제 여기에서 다 구경하고 한 저녁쯤에 마드리드로 떠나는데 아쉬워요. 여기에서 하루를 더 하고 그냥 마드리드를 하루만 볼 걸 했나? 그래도 마드리드 후기를 보니까 바르셀로나는 되게 엄청나게 관광 도시잖아요. 그래서 사람도 많고 이래서 마드리드가 더 깨끗해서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마드리드는 그 미술관이랑 이런 게 되게 많다고 해가지고 보이는 엄청나게 큰 쓰레기통 있잖아요, 이거. 이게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 저 상태에서 치우는 건 줄 알았는데 쓰레기를 저게 그냥 길거리에 있는 쓰레기통이라고 하는데 여기 스페인에는 저런 쓰레기통이 엄청 많더라고요, 곳곳에. 그래서 좀 편한 것 같아요. 한 번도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오늘은 그래서 보케리아 시장을 갔다가 람블라 거리 갔다가 거기 주변에서 살 것들 사고 그 다음에 그 밑에 해변가로 가가지고 그 감바스랑 빠에야 맛집을 갈 겁니다. 람블라 거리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케리아 시장에 왔어요. 이런 것들이 팔아서 여기 되게 맛집이라 그러더라고요. 요거랑 신라면? 그리고 만두 시켰어요. 한국 만두 맛이야.
엄청 비싼 거지.
응.
그치?
응. 어제 먹었던 한식보다 여기가 더 맛있어. 하몽이다. 여러분, 여기가 보케리아 시장이에요. 바다 쪽이어서 이게 많은 건가? 신기한 생물들이 많네. 우와, 이거 oyster다. 우와, 예쁘다.
Sorry, it's a party and we are crazy.
하몽에 왔어요. 오늘 여기가 할로윈이에요, 할로윈.
저는 요 향기로 바디로션이랑 스크럽이랑 핸드크림 샀어요. 예전에는 저 라벤더 애플 썼는데 이게 더 좋더라고요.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샀어요. 저거 뭐지? 예쁘다. 우와. 여러분, 여기 바르셀로나가 되게 되게 소매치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너무 안전하게 다닌 건가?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만났어요. <laughs> 소매치기를. 분명히 막 지나다니기는 했을 텐데 투어할 때도 가이드님이 소매치기 진짜 조심하라고 했는데 아직 못 봤어요. 이제 이거 쇼핑은 했고 추레리아 먹고 올리브 오일 사고 그러려고요. 추레리아가 문을 닫아서 여기 옆에 있는 집에 왔어요. 추러스가 별로 안 바삭해. 거기 추러스가 더 맛있다. 한국의 그거지. 내가 좋아하는 스트리트 추러스. 여러분, 여기가 해변가예요. 너무 예쁘다. 할로윈이어서 막 사람들이 이렇게 분장을 한 거구나. 애기들 봐. 애기들이 엄청 많아, 여기.
여러분, 저는 지금 감바스 먹으러 여기 해변가 근처에 왔어요. 여기가 칸마조고, 여기가 이제 8시부터 다시 문을 열어가지고, 여기 앞에가 해변인데 지금 보일라나? 지금 껌껌해가지고. 헉? 파도 소리는 들린다. 아, 여기 낮에 왔었어야 되는데 오늘 마드리드 가야 되는 날이어가지고. 와, 저 올해 처음 봐요, 바다. <laughs> 진짜 처음 봐. 맞나? 처음 맞을 거예요. 바다를 보러 간 기억이 없어, 올해는. 와, 좋다. 저기가, 와, 이거 뭐지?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네, 여기. 좋다. 낮에 왔었어야 되는데. 아쉽다. 8시가 되면은 사람들이 밥을 먹으러 올까요? 여기는 멍멍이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멍멍이들. 중간에 샵들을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아직 남아서 몇 분 남았지? 1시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핸드폰. 지금 6시 55분이니까 8시 예약이니까 1시간 정도가 남았네요.
이게 모래는 무슨 모래? 뭐, 보여? 방금 뭐, 뭐야?
여러분, 빵 샀어요. <laughs> 여러분, 빵 샀어요. 너무 배고파서.
아니, 얘 다리 다쳤나?
조용하다. 되게. 지금 이제 몇 분 남았지?
30분.
배고파. 배고파. 빠에야랑 감바스랑 무슨 문어 요리? 볼로였나? 그거 시키려고요. 되게 엄청 부드럽고 맛있네요. 지금 이거 패딩 입으면 딱 괜찮을 날씨예요, 날씨가. 여러분, 여긴 바게트가 왜 이렇게 맛있지?
브레이크 타임이 너무 길어요. 한 3시 반부터 8시까지래요. 진짜 궁금했는데.
È una Marqués de Mopieta.
이 문어의 식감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식감이 아니에요. 완전 입에서 녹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아, 이건 미쳤는데. 이 부분이 더 맛있다. 다리보다. 이게 더 부드러워. 아, 이것도 다리인가? 이게 훨씬 부드러운데. 여러분, 빠에야 나왔어요. 이게 얘네가 되게 신기해. 게가 어떻게 집게가 달려있지? 새우인데? 그치? 맛있어? 너무 짜다. 아, 덜 짜게 해달라고 말을 깜빡하고 안 했네. 여러분, 저는 다 먹었어요. 빠에야. 빠에야 너무 맛있었는데 양이 진짜 많고 근데 가격이 좀 많이 비싼 편이에요. 둘이 먹어서 그렇게 두 가지 시켜서 한화로 9만 원 정도 나온 거니까 이제 마드리드로 떠납니다.